밟고 갔어!
물 좀, 물 좀, 물 좀. 아, 그냥 그렇게 들어.
아니 이거 얼굴 얼굴
밟혔어?
이거?
괜찮아?
찍혔어, 머리.
찍혔어 머리?
일 번 했어.
봐봐, 머리 한 번만 봐봐.
안 나가도 돼.
괜찮아, 괜찮아?
육 번. 육 번 위험해. 그래도 위험하다고. 점프 뛸 수 있었잖아.
괜찮아?
선생님이 침닥 오세요?
네.
아.
괜찮아, 괜찮아. 네. 괜찮지?
안 나가도 돼.
괜찮아?
네. <clears throat> 저거 짜, 짜, 작은 거 하나만 갖다 줘. 물. 머리 약간 뒤에서 찍혔답니다. 밟힌 게 아니라. 네.
여기서 봤다.
네, 저 밟은 줄 알고.